이래야, 뭐해? 신발 신고 있는데, 응? 뭐해? <laughs> 신발. 신발 빼고 싶어? <laughs> 이래야, 일어나봐. 신발 신고 일어나보자. 이래야. 어. 와, 너무 예쁘다, 벚꽃. 사람들 진짜 다 벚꽃 사진 찍네. 응. 네.
그래.
<laughs> 와. 어디로? 고덕?
어.
봐봐. 이래. 이래야. <laughs> 아이고, 예뻐요. 와. 이래야. <laughs> 이래 졸린다, 그치?
어.
아이고, 귀여워. 어, 영상 찍고 있어. 어디 가시나? 춤추고 노래하는 예쁜 내 얼굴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우리 아가 장미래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장미래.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장미래.